여름에 차갑게 먹을 수 있는 단백질 반찬 메추리알 장조림 알려드릴게요. 매일 불 쓰며 반찬 만들기 싫으니까 장조림이 필요하셨죠? 겉이 쫀득하고 색도 예쁘고 간도 쏙 빼는 방법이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시간과 노력을 절약해줄 깐메추리알 1kg, 물에 씻까 표고버섯 10개 손질하고 이렇게 모양을 내고 남은 자투리도 사용할게요. 꽈리고추는 씨가 터지면 장조림이 지저분해져서 썰지 않고 구멍만 내주세요. 팬에 메추리알 1kg, 물 1리터, 표고버섯 10개, 진간장 반컵, 미림 5큰술, 설탕 5큰술, 육해공의 맛을 다 녹여낼 건데 바다를 담당할 참치액 2큰술, 펄펄 끓고 나서 15분 중강불에서 끓여주시면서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돼요. 5분 남기고 꼭지 제거한 통마늘로 100g 하나씩 집어 먹으면 맛있어요. 꽈리고추 300g 추가해주세요. 5분 추가로 끓여 불 꺼주세요. 물엿 2큰술 통깨 솔솔 뿌리고 완성. 국물색이 이 정도 나왔습니다. 한 입 먹어보면 이렇게 하면 국물은 안 짠데 신기하게 색도 예쁘고 간은 쏙쏙 배어있어요.